방문한 고객에 대해서 성별이나 연령대, 고객 관심사 등과 같은 다양한 부가 정보를 GA4 데이터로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인 구글 신호 데이터 활성화에 대해서 살펴보고 셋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만든 자, 티스토리 블럭에 한번 방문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메뉴를 한번 클릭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이렇게 누군가가 방문했는데 방문한 사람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리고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그 사람은 관심사가 어떻게 되는지와 같은 정보는 자, 티스토리에서는 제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티스토리의 성격상 로그인 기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티스토리 데이터를 통해서 자, 그 고객의 성별이나 연령대 정보를 취득하기는 어려워요. 자, 그런데 자, 디지털 환경에서는 구글이 디엠피라는 레이어를 통해서 다양한 고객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어요. 그 확보 데이터를 연동을 함으로써 자, 실제 여러분 티스토리 방문한 사람이 남성인지 여성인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관심사는 어떻게 되는지와 같은 고급 고객 정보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시그널 활성화를 위해서 자, Google Analytics 화면에 진입을 하고요. 자, Google Analytics 자, 관리자 메뉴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데이터 스트림이라는 걸, 데이터 수집이라는 걸 선택하고 데이터 수집에서 구글 신호 데이터 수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속성이라는 곳 하위에 자, 데이터 설정이라는 메뉴에서 데이터 수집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데이터 수집 메뉴를 들어가서 여기 구글 신호 데이터 수집이라는 게 있고 시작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이 버튼을 딱 클릭하시고 자, 구글 신호 데이터 활성화 계속, 자, 그리고 활성화 선택하고 자, 지금 그러면 활성화가 셋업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자, 다시 제가 이 트레이드 매그넷 선택하고 자, 홈 클릭하고 블로그 섹션에 클릭할게요. 그러면 자, 제 구글 지메일 계정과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방문은 남성이 방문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어떤 관심사를 갖고 있는 남성이 방문했는지와 같은 정보가 GA4 정보로 전달이 됩니다.
자, 구글 신호 데이터를 활성화를 하면 구글 사용자 계정 설정에서 광고 개인 최적화를 허용한 사용자에 대해서 더 많은 데이터를 지에이포에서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광고 개인 최적화를 허용한 이용자가 지에이포 적용 웹사이트에 방문하면 구글 계정을 기반으로 획득한 사용자 정보들이 자, 지에이포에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인구 통계 정보, 자, 연령, 성별, 성별 같은 정보, 관심 분야 정보, 그리고 유저 아이디 설정 없이 구글 신호 데이터를 기반으로 방문 고객들에 대한 고-, 교차기 이용 파-, 패턴 정보, 그리고 지에이포 데이터로 잠재 고객을 생성하고 생성한 잠재 고객 리스트를 활용해서 구글 애즈에서 교차기기 적용하는 되는 remarketing 광고들을 실행하는 목적으로 구글 신호 데이터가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설정하는 방법은 우리가 실습을 해봤죠. 관리, 속성, 데이터 설정, 데이터 수집에서 구글 신호 데이터 수집 활성화를 선택하고 저장을 하면 자, 위에 있는 자, 이런 분석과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